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중고차를 소개한 남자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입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영상 시청 정말 정말 잘하신 겁니다. 제 짧은 영상 시청하시면서 정말 후회 없는 시간 제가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엇이냐? 바로 연말 폭탄 재고 할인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다른 딜러들처럼 조금 빼주고 이런 거 아닙니다. 그냥 큰 거 두 장!
이천만 원?
아, 오늘 이백만 원 할인 들어가는 모델, 앞에 보고 계시는 메르세데스 벤츠의 인기 절정 상품이죠. 지엘이 클래스 삼오공 모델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야, 진짜 너무나도 예쁜 자태를 갖고 있는 suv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넓은 실내 공간, 또 우수한 성능, 훌륭한 연비까지 삼박자가 골고루 맞춰져 있는 사-, 차량이기 때문에 저희 시청하시는 분들한테도 정말 구미가 솔솔 당기는 자동차지 않을까 싶은데요. 또한 요 자동차는요, 다른 지엘이 클래스랑은 다릅니다. 바로 가솔린 엔진의 지엘이 클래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가솔린 차량이 뭐가 좋은 줄 아시나요? 일단은 차가 굉장히 조용합니다. 자, 듣고 오신 것처럼 가솔린 엔진 사운드, 정말 소음에 신경 쓰여 하시는 분들은 가솔린 모델을 선택하셔야지 스트레스도 안 받으실 것 같은데요. 그렇다고 해서 이 차 말고 다른 차는 없나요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안타깝지만 없습니다. 해당 모델 전국에 단 일곱 대밖에 없는 가솔린 지엘이 클래스 E 차량이기 때문에 저 세모 김 팀장이 전국에서도 가장 저렴한 금액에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이런 차 흔히 나오는 게 아닙니다. 많은 연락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공짜로 할인해 드릴 수는 없잖아요. 지금 보고 계신 영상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신 분들 한해서 누구나 조건 없이 추가 이백만 원 할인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엘이 클래스의 또 하나의 장점, suv 차량이지만 에스유브이보다 넓은 트렁크 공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똑같은 육 대 사 폴딩 방식이 아닌 지엘이 클래스만의 독특한 방식의 육 대 사 폴딩 기능을 하면요, 이 정도의 사이즈가 나옵니다. 와, 정말 차박 캠핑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자, 옵션 설명에 앞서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메르세데스 벤츠는 겨울철 자동차 키 방전 방지를 위해서 버튼 시동키를 뽑아서 수동으로 사용할 수 있는 기능도 있다고 합니다. 자, 옵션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시원시원한 디스플레이, 인치수도 넓게 후방 카메라 화질 가능하시고요. 삼 단계 열선 시트도 장착이 되어 있네요. 요즘은 기본적으로 듀얼 프로토가 장착이 되어 있죠. 날씨 상황에 맞춰 사용할 수 있는 드라이브 모드 조절 시스템, 크루즈 컨트롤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오토 라이트, 삼 단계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슈퍼비전 계기판까지 장착이 되어 있네요. 자, 오늘 보고 오신 벤츠 지엘이 클래스 여러분들 어떻게 시청 잘 하셨나요? 너무나도 매력적인 디자인과 함께 많은 옵션, 훌륭한 엔진 성능까지 갖고 있는 자동차였습니다. 전국에 단 일곱 대밖에 없는 귀한 모델이기 때문에 이 정도의 할인까지 들어간다? 정말 참을 수 없을 만한 자동차인 것 같은데요. 제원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요. 해당 차량 주행거리 십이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이천십칠 년식 모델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미세 누유, 미세 누수도 불량 하나 없는 컨디션까지도 너무나도 좋은 자동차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마이너스 큰 거 두 장, 이천만 원 아닙니다. 네, 이백만 원이나 깎아준 금액 바로 이천육백구십만 원. 정말 저렴한 금액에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게 보셨다면 위쪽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저 김 팀장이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세모중고차에서는 한국진단보증협회에 가입이 되어 있는 성능점검장과 협약이 맺어져 있어 보다 정확한 점검과 자체 리프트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삼백육십오 일 언제든 하체 누유 및 누수 점검도 완벽하게 해준다고 합니다. 중고차를 구매할 땐 세모중고차 기억해주세요.